네, 안녕하세요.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 아, 좀 다소 늦은 시간에 어, 영상을 이렇게 올리게 됐네요. 어, 어떤 다른 분이 유스씨의 사주 감정을 해놓은 게 있길래 어, 저도 좀 궁금해가지고 그 사주 명식이 맞는지 안 맞는지, 어, 근데 이제 좀 확신에 찬, 어, 뭐 생년월일을 어, 어디서 이렇게 입수를 한 건지는 모르겠으나, 네, 좀 확신에 찬 생년월일이다라고 해서 방송을 했기, 했길래 음, 저도 좀 궁금한 부분이 있어서 어, 바로 그냥 사주 명식만 어, 받아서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유스씨 요새 뭐 안정권, 뭐 안정권 씨 많이 좀 저격을 하고, 어, 물론 뭐 잘못되고 불합리한 부분에 대해서 뭐 이렇게 좀 뭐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하지만 뭐 시간이 지나고 또 구독자분들이라든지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어, 판단을 내리시겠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신이 아는 이상 뭐 누구를 뭐 판단하고, 어, 누구를 훈계하고 가르치고, 어, 지 스스로가 깨우쳐야 되고 스스로가 느껴야 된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이 사주 명식이 정말 유스 씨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으나, 네, 반갑습니다. 들어오셨네요. 일단은 한번 이 사주 감정을 가지고 감정을 그냥 즉흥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거는요, 어, 제가 뭐 거짓말할 이유도 없고요. 음, 누가 이렇게 올려놓은 영상이 있길래 그냥 사주 명식만 받아다가 어, 한번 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어, 왜 이렇게 정말 아사리, 어, 정말 왜 이렇게 시끄럽고, 어, 왜 이렇게 지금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저도 좀 궁금했습니다. 일단은요, 어, 이 유스씨도 제가 그냥 사주를 딱 써놓고 잠깐 이렇게, 어, 한 일 분 정도 이렇게 봤는데요. 본인도 일단은 돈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네, 본인도 어떤 사리사욕이라든지 본인의 욕심을 채운다든지, 음, 이러면 좀 상당히 힘들어지는, 음, 그런 사주상의 기운입니다. 네, 그래서 한번 간단하게 한번 영상을, 간단하게 될지 모르겠으나 일단 한번 영상을, 네, 올리고요. 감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미나게 시청해 주십시오.
네. <clears throat> 음, 이십팔 세입니다. 유스씨 이십팔 세고요. 어, 이십사 세 지금 대운을 살고 있습니다. 네, 삼십사 세까지 살아가는 대운이고요. 어, 아직, 네, 육 년 남았죠. 음, 근데 일단은요, 유스씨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백룡이라 그럽니다. 백룡. 네, 하얀 용인데요. 이게 괴강살입니다. 북두칠성 암 네 자리, 나를 따러라. 어, 내가 말 그대로, 어, 정말 부와 빈이 극과 극입니다. 네, 부와 빈이 극과 극이고요. 뭐 잘 될 때는 뭐 엄청 잘 나가는 그런 기운인데, 네, 반갑습니다, 다들. 안 될 때는 자신의 아집, 고집으로 인해서, 어, 정말 좀 낭패를 보고 힘들어지는 일이 생기는 그런 기운이고요. 일단 기운 자체는 셉니다. 세고 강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각경충, 이쪽으로도 각경충인데요. 이게 다 돈의 자리입니다. 돈의 자리. 네, 이쪽도 각경충, 이쪽도 각경충. 이게 이, 이 경금한테는 이 갑목이 다 돈인데요. 이게 다 충으로 다 깨져 있습니다. 돈의 자리가. 어, 이렇게 돼버리면, 이게 이렇게 돼버리면 이게 돈 문제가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돈 문제가. 네, 상당히 좀 안 좋고, 격은 상관격입니다. 어, 그래서 누구 밑에서, 다른 사람들 밑에서 통제받고 뭘 한다라는 것 자체가 어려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네, 돈 문제가 항상 불거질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좀 비견. 네, 이 사주상의 기운에 비견의 기운이 많습니다. 네. 예, 비견. 우리가 종한격이라고, 가종한격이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음, 비견, 겁재, 비견. 네, 이런 기운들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러니까 고집도 세고 자기 주장 강하고, 어, 돈 문제 터져 올라올 수 있고, 뭐 이런 문제들이 지금 다 불거져서, 어, 올라올 수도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상관격들. 어, 일단은요, 좀 사람이 뭐 상관격들이라고 해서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이것도 사주 조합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다 봐야 됩니다. 어, 이 사람이 좀, 어, 교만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좀 얕보는 특성이 있고요. 내심, 온정은 품고, 어, 온정을 좀 품고 또 예술적 소질이 있더라도 타인의 오해와 비방 분리를 받기 쉬우며 세인의 반대, 방해, 실권, 소송 등을 좀 이야기하기 상당히 쉽습니다. 네, 그러니까 인수가 있으면 이상과 같은 흉조는 제압이 되나, 어, 이게 그렇지 않습니다. 네.
어, 이게 좀 편인의, 편인의 기운이 있으면 또 안 좋습니다. 이, 이 정인의 기운이 있어야 되는데, 네, 이런 편인의 기운이 있으면 안 좋다는 겁니다. 네. 일단은, 네, 이게 좀, 네. 이 상관의 기운, 이게 다 신자진 해가지고요. 이게 이 상관격에 신자진 돼 있잖아요. 이 삼합이 돼 있잖아요. 거기에 이 상관, 상관의 기운을 많이 쓰면은요, 어, 이게 조상자리에도 이런 지금 보면은 겁재의 기운이 있고 상관이 있습니다. 이러면 이게 자식들한테도 좀 해로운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녀들한테도. 네, 조상의 이름을 더럽히는 수가 있고요. 어, 참, 네, 참, 뭐 여러 가지로 좀 그렇네요. 네, 뭐라 뭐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지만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있는 그대로 사주상의 기운이. 어, 이게 사주상에 상관만 많고 정관의 기운이 없잖아요. 네. 그럼 좀 강골이 높고 눈썹이 거칠고 눈빛이 예리하고요. 그리고 좀, 네, 조금, 예, 이게 순간 백치미가 될 수 있는 그런 기운입니다. 순간 백치미, 사람이. 네. 그리고 이게 정인의 기운이 없, 없기 때문에 욕심이 많은 사주상의 기운입니다. 욕심이. 네. 이게 돈 욕심이 됐던 사람 욕심이 됐던 일 욕심이 됐던 어떤 구성원에서 자기가 우두머리가 되고 자기가 모든 걸 헤쳐나가야 되는데, 네, 이게 뭐, 이게 조금, 예, 어려운 거죠, 사실은. 네. 그리고 뭐, 이 상관과, 네, 이런 상관의 기운과 겁재가 이렇게 같이 동조하고 있으면은, 네, 이게 상당히 안 좋습니다. 네. 양인. 네, 이게 상당히 좀 안 좋습니다. 예. 겁재 같이 있으면 재산을 목적으로 좀 결혼하는 경우들도 좀 많고요. 네, 남자든 여자든 간에, 예, 그렇다는 겁니다. 예. 일단은 좀, 네, 이게 뭐든지 다, 예, 이분은 좀 돈 문제, 자기 일 문제, 자신이 좀 앞장서야 되는 문제, 네, 이런 것들이 지금 다 돼야 되는데 자기 뜻대로 생각대로 안 돼버리면 그냥 질러버리는 스타일입니다. 이 식상관이라는 게, 예, 말 그대로 정말 하고 싶은 대로 해버리는 그런 기운들이거든요. 네. 아, 이게 참, 네, 이게 좀, 어, 조금 그렇네요. 기운이 양인하고도 동주가 돼, 동주를 하고요. 동주가 돼 있는 상황이고, 이 양인살은 정말 이 양을, 어, 베는 칼, 그 예리한 칼이고, 피를 묻히는, 피를 튀기는, 양을 잡는 기운이다. 그래서 그 엄청 강하다. 네, 이 기운 자체가.
아, 그리고 이렇게 상관과 편인이 동조하고 있으면 자식과 남편 복이 없습니다. 네, 일단은요, 이게 참, 네, 이게 참, 네, 일단은 좀 케이스가, 네, 케이스가, 어, 좀 별로 안 좋습니다. 네. 음, 케이스가 사주 구성이 별로 그렇게 썩, 어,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어, 뭐 이 사주상의 명식이 뭐 그분은 뭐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확신에 찬 듯하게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이 사주 명식인가 싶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 음, 일단 뭐 짧게만 이렇게 감정을 해봤는데도, 어, 뭐 더 이상 방송상으로, 네, 이렇게 좀 더 이상 마-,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 네, 말씀드리기가 좀 그럴 정도로, 어, 좀 그렇다 해서 결국 돈 문제, 네, 돈 문제가 좀 불거질 것 같다. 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 사주를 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가 수십, 수백 가지인데요. 뭐 그냥 철학이다, 명리학이다라고 하면 어떠한 뭔가 이런 한 방법을 가지고만 놓고 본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게 적중률에서 판단이 난다는 겁니다. 적중률에서. 요 근래에 추미애 씨, 작년에 제가 이렇게 될 거라고, 어, 정말 세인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아들 검찰 수사받고, 어, 정말 이 국민들이 다 붕괴하고, 예, 혈압 올라가셔갖고, 어, 정말 엄마가 추미애가 되지 않아서 미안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어, 지금 이런 힘든 거 어려움으로 가고 있는데요. 이게 다 사주 운기대로 가는 겁니다. 운기대로. 저는 이 박원순이나 추미애 씨, 어, 그리고 뭐 많죠. 그 외에 적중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게 사주 공부도 제대로 이렇게 좀 잘 해야지, 어, 적중률을 좀 많이 끌어올릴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제가 뭐 그동안에 좀 어떤 게 좀 말 그대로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좀 응원하는 마음에서, 어, 이렇게 좀 방송을 했던 분들, 네, 틀린 부분도 있지만 그 외에 뭐 냉철하게, 어, 판단하고 감정하는 분들은 거의 맞았다 이렇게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분도 좀 운기가 좀 별로 안 좋습니다. 예, 운기가 별로 안 좋고요. 어, 일단은 이렇게 우리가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동업을 하지 말아야 되는, 어, 비, 우리가 뭐 겁재격이다, 비견격이다, 뭐, 네, 이렇게 말씀들을 드리는데요. 음, 이렇게 우리가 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어, 사주를 여러 가지 보, 보는 방법이 있지만 유스 씨도 그렇게 사주상의 기운이, 어, 청기한 기운은 아닙니다. 음, 일단은 저는요, 뭐 여러 가지 지금 유스 씨가 방송하는 것도 많이 보고 있고, 어, 안정권 씨 사주감정도 했었고, 김정민 씨 역시도 마찬가지고 다 사주감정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결론적으로는 어떤 자신들의 욕심, 음, 우리가 양보하는 미덕도 있어야 되고, 어, 정말 좀 너그러운 마음으로 끌고 가야 되는 그런 마음들도 있어야 되는데, 어, 결국은 다 그런 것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욕심은 화를 부른다라는 어르신들 말씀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김정민 씨도 뭐 제가 내일쯤 또 방송을 하겠지만, 어, 아니 왜 이러지? 뭐 누가 나한테 왜 이러지? 뭐 누가 뭐 변 누가 나한테 왜 이러지? 와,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어, 당신이 너무 가벼이 행동거지를 너무 가볍게 했기 때문에, 어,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음? 말 그대로 박사고 교수고, 어, 이런 걸 다 떠나서 본인이 무게감 있게 행동거지를 잘 했으면, 어, 그런 사람들이 꼬투리 잡, 잡을 만한, 잡힐 만한, 어, 모든 것은 본인의 부덕함에 솟히고 지금이라도 그냥, 어, 쟁전, 어, 싸우려고만 하지 말고 멋지게 남자답게, 아, 제가 뭐 이러이러한 부분들은 실수를 했습니다. 네, 이러이러한 분들은 저의 잘못인 것 같습니다. 저의 부덕함에 소칩니다. 제 자신을 성찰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깊게, 음, 반성할 부분이 있으면 반성하고, 어, 더 심도 있게 모든 매사를, 어, 임해서, 어, 앞으로 여러분들께 이런, 어, 어지럽고 시끄러운 일들을 만들지 않겠습니다라고 하고 방송을 그렇게 하는 게 맞지 않나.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일에는 다 호불호가 갈리고 봉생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싫어하는 사람은 싫어하는 사람대로 그냥 그대로 또 받아들이고, 어, 하지만은 저에게 어떤 뭐 가르치려고 한다거나, 어, 뭐 제가 뭐 방송해 놓은 거에 대해서 댓글로 악의적으로 방송 쓰시는 분들은 제가 삭제합니다. 그리고 다시는, 어, 제 방송에서 글을 쓰시지 못하게, 네, 제가 다, 어, 차단을 시켜 놓습니다. 그거는 너무 소모적이잖아요. 논쟁이고 제가 또 그것 때문에 뭐 신경 쓰고 또 다른 사람들이 보, 봤을 때도 거북하고, 네, 그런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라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참 정말 여러 가지로, 네, 이게 참 저기서 다른 쪽에서 봤을 때는 수준이 참 어떤 대의를 가지고 어떻게 참 뭐 큰 뜻을 펼치고 어, 어떤 뭔 운동을 한다라는 사람들이 아, 너무 쉬 가벼이 어, 이렇게 좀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독립운동까지 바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최소한의 사람이라는 게 음, 정말 수오지심, 염치가 있어야 되고 어, 최소한의 시비지심, 서로 어, 시시비를 가리고 또 더 어, 좋은 방향으로 더욱 더욱더 어, 욕심을 부리지 않고 정직하게 갈 수 있는 방향으로 어, 가야 된다. 네. 아, 저는 참 요번에 이런 일련의 그런 문제들을 보면서 아, 참 많이 안타깝다. 어, 참 많이 진짜 이게 뭐 하는 것인가? 이게 무슨 개망신인가? 아, 참 얼마나 정말 네, 우습게 볼까? 아, 얼마나 정말 참, 하, 참 뭐라 정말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네. 이게 사람이 그렇잖아요. 이게 자기 반성하고 남 탓하지 않고, 네. 남 탓하지 않고 내 잘못이다라고 생각하고 진실되고 진정성 있고 어, 열심히 하겠다라고 하면 되는데 뭐 이건 반성인지 아닌지 핑계인지 아닌지 어, 니 잘났니 내 잘났니 해버리면 눈살은 자면 자연적으로 어, 찌푸리게 돼 있잖아요. 미간이 찌푸려지고 그런 것 같아요. 봉생이 보는 짧은 식견으로 봤을 땐 그렇습니다. 음, 아, 그냥 정말 호미로 막을 거 호미로 막지. 어, 정말 뭐 가래로도 못 막고 포크레인이 와도 좀 힘들 상황까지 이렇게들 자꾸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오만하면 안 됩니다. 네, 네메시스 여신이 와서 저주를 내립니다. 네, 아, 나 돈 많이 벌었네. 아, 나 뭐, 어? 이 뭐 우파판이니 뭐 돈판이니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돈, 돈의 맛에 들리고 돈이다라고 어, 생각하고 이렇게 일이다, 내가 숙명이다, 내 소명이다라고 가지고 가야지. 그렇지 않으면 정말 어렵고 힘들게 가는 겁니다.
네, 나경님 다 좋아하던 유튜버들이다. 어, 나경님 근데 제 방송은 언제부터 보셨나요? 실례되는 질문이 아니다라면. 아니라면 제 방송은 언제부터 보셨을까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봉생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상당히 좀 청기하신, 맑으신, 어, 이런 분들하고 저하고 이런 에너지가 통하기, 통하기 때문에, 어, 제 방송을 시청하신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어, 우리가 뭐 옛날부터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 뭐 묻은 개가 뭐 묻은 게 나, 나무라고 끼리끼리 어울린다란 말이 있잖아요. 어, 그래도 봉생 방송을 보시고 시청을 하시고, 네, 이렇게 또 봉생하고 같이 연이 되셔서 사주감정까지 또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또 그 외에 이렇게 또, 어, 연이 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래도 우리의 어떤 에너지가, 청기한 에너지가 통해서, 어, 이렇게 또 이 시간에 이렇게 들어와서, 어, 방송을 시청해 주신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아, 네, 카이님은 작년부터 보셨다고요? 네, 고맙습니다. 카이스님. 음. 아, 그래서 우리가요, 네, 이게 신구안에, 어, 성구안에, 어, 이런 눈을 지녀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정말 우리가 말 그대로, 음, 진짜 백인지 아닌지, 어, 그걸 좀 가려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차피 뭐 벌어질 일은 벌어져야 되는 거니까요. 솎아낼 거 솎아내고, 어, 정말 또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어, 마음가짐이라든지 여러 가지로, 어, 또 새롭게, 어, 다져서 간다라면 좋은 일이 될 것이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좀, 네, 지금 너무 많이들 실망들을 하고 계셔갖고요. 네, 이게 걱정입니다, 이게. 음. 그리고 추미애 씨는 오늘 뭐 나와서, 네, 제 대정부 질문, 질문인가 이렇게 나와서 받고 하는데요. 어, 그 자리에 좀 오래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국민들이 더, 어, 열딱지나고 화딱지나고, 어, 정말 이 추석 밥상까지, 어, 또 추석 차례상까지 지나고 나서, 어, 정말 많은 회자가 되고 화제가 되고 얘기들이 많이, 어, 좀 오갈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저 문제만 하더라도 아들이 콜린성 그 두드러기가 났었습니다. 군대에 있을 때. 땀만 흘리거나 추우면 두드러기가 막 일어나서 아이가 미칠 듯이 가렵고 미칠 듯이 막, 어, 잠도 못 자고 너무 괴로워하는 상황인데요.
음, 그것도 또 부대에서 상담을 하고 또 그 위에 또 무슨 거기에서 또 상담을 또 그 의료 그 하는 곳이 있나 봐요. 거기서 상담을 해서 나와서 어, 치료를 받았습니다. 네, 치료를 받고 또 들어가고 치료받고 들어가고 치료받고 들어가고. 네, 이게 전화상으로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한번 어, 두 자식을 군대를 보내봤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우리 큰 녀석은 뭐 그런 질병 없이 다녀왔고, 우리 둘째 녀석은 어, 정말 뭐 대학병원에서, 기독교 병원 이런 대학병원에서 어, 진단을 받아서 약도 저먹고 했는데도 추울 때나 더울 때나 땀 흘리면 안 되는데도 어, 또 하라고 시키고 어, 이렇게 또 어, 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그런 거를 뭐 군인권위원회라든지 아니면은 뭐 군 그 상급자한테 제가 뭐 전화를 해서 너무하는 거 아니냐, 애가 땀을 흘려도 두드러기가 나서 가려 미치고 추워도 가려워서 막 해도 미치는데 어, 정말 또 바깥에서 야외에서 또 자고 들어오는 훈련을 또 자기가 또 받고 어, 그래야지만 또 음, 뭐 코로나 전국에서 좀 빨리 나올 수 있다라고 해서 어, 힘든 상황에서도 군생활 마쳤는데요. 아, 일단은 뭐 추미애 씨는 좀 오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최대한 버틸 만큼 버티고 있을 만큼 있어라. 음, 네. 일단은요, 제 운기대로 이렇게 흘러왔잖아요. 음, 많이 힘들고 어렵고 좋지 않다. 어, 힘들다라고 왔는데 지금까지 많이 힘들고 오늘은 뭐 이렇게 손까지 떨면서 처음에 나와서 질문을 받는데, 음, 참 이게 네, 조기 이양을 해야 되고요. 어, 자식을 멀리 떠나보내야 되는 음, 그런 기운입니다. 원차 학문을 시켜야 되고, 근데 그렇게 하지를 않았기 때문에 저런 사단들이 나는 겁니다. 정말. 네. 그거는요, 음, 일단은 한번 지켜보시자고요. 올, 어, 구월부터, 구월부터 일단은 많이, 네, 운기가 꺾이고 힘들어지는 운기니까요. 어, 한번 지켜보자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추미애 씨가 좀 그 자리에 좀 더 있어야 된다, 아직은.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직은 좀 더 지키고 있어야 된다. 음, 그래야 군대를 보냈던, 군대에 다녀왔던, 군대에 가야 되던, 네, 음, 이런 분들이 음, 정말 역린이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것처럼 좀 기다려 보자고요. 네, 그리고 오늘 월요일, 어, 사실은 뭐 저녁 방송, 게릴라 방송을 하면 하는데도, 어, 이렇게 또 육십 분 넘게 이렇게 들어와 주시고, 음, 또 애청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상당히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유스, 유스 씨도, 음, 운기가 그렇게 썩 좋지 못합니다. 네, 운기가 안 좋습니다, 유스 씨. 어, 저는 그냥 사주감정을 하는 사람이니까 본인이 미리미리, 어, 남의 어떤 이런 잘못이라든지, 어, 남의 어떤 이런 잘못된 불합리한 부분들을, 어, 정말 뭐 이렇게 자료로 내놓, 내놓는 것도 좋지만, 어, 본인 스스로도 먼저, 음, 아니, 그러니까 방송을 좀 보시라고. 보면 쟁기님, 쟁가님, 제가 다 맞췄다라고 얘기를 안 드렸잖아요. 좀 방송을 끝까지 보세요. 중간에 얘기가 나오니까. 아니, 뭐 여태까지 방송하다가 방송할 때는 어디가 있다 갑자기 지금 와서 뜬금없이 뭐 들어와 갖고 그런 얘기를 하냐는 얘기예요. 아, 참 답답한 사람이네 진짜. 한번 방송을 끝까지 한번 보시라고, 방송을. 하여튼 뭐 오늘이요. 네, 요렇게 해갖고, 어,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쟁가님은 방송을 한번 보시라고, 방송을. 그런 얘기도 나오니까. 아셨어요? 하여튼 뭐 오늘 방송은 여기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화빠입니다.